안녕하세요. 유영진입니다. 유페친 채널 탐방 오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늘은 서울에서 청소년 지원 네트워크 사업을 주로 하시는 이승우 대표님이십니다. 이승우 대표님하고는 인연이 좀 오랜데요. 예, 한 분야에서 꾸준히 이렇게 하시면서도 또 다양한 접근을 하시고, 그리고 매일같이 새로운 거 공부하고 적용해 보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전체적으로 채널은 그, 어, 에스엔에스 쪽, 페이스북 쪽하고 블로그, 유튜브 중심으로 봤고요. 나머지도 조금 이야기 드리고, 그리고 전체에 대한 의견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채널부터 조금 보면은요, 어, 일찍 시작하셔가지고 채널들을 골고루 다 가지고 계세요. 예, 그래서, 어, 그런 채널들이 이제 정리만 좀 되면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역 기반 사업을 많이 하시는데 인스타그램 쪽을 제가 못 찾았습니다. 예, 그래서, 어, 있겠지 싶긴 하지만 혹시 없다면 꼭 그 챙기셔야 될 부분이 인스타그램 쪽이실 것 같습니다. 예, 영상 쪽 하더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고요. 또 그 젊은 친구, 청소년 위주로 이렇게 하시게 되니까요. 예, 페이스북하고 인스타그램이 중요하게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는 물론이고요. 예, 그리고 다음에는 이렇게 프로필로 넘어갑니다. 그 전체적으로 보면서 그 상단 커버 부분들이 채널마다 다 각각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정책이 좀 필요하시지 않을까. 예, 전체 분위기를 일관되게 좀 가져가고, 그 다음에 채널이 여러 군데 오프라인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온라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채널 전체 맵을 한번 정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별명 부분, 이거를 좀, 이것도 이제 그런 정책에 맞춰서 일관되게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하시는 일에 대한 소개 부분이, 어, 빠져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다가 전체를 한번 이렇게 설명을 하시고, 나열, 나열을 하시고 연락처까지 함께 해주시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페이지 쪽하고 연결되어 있는 경력 부분들이 실제 페이지들하고 연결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 점검해 가지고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링크 쪽이 지금 education 이십일 점 케이알 들어가면 그냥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를 좀 그 바로 잡거나 아니면 링크트리나 이런 걸로 해서 대체를 하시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여기 네 개 보이는 대표 콘텐츠 자리를 지금 오프라인에서 하고 계시는 사업들을 나열만 해주셔도, 예, 그래도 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하셨으면 좋겠고요. 글은 그 타임라인에 자주 올리시는데 이거를 이렇게 올리시는 거를 조금 소셜 로그 방식으로 해서 정확한 브랜드 태그하고 요일 날짜 그리고 그날의 그 주제, 예, 타이틀을 이렇게 달아가면서 그러면서 글을 쓰시면 어, 훨씬 더 정리돼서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쪽인데요. 유튜브 들어가 보면은 아마 별도 채널들을 다 따로 갖고 계신 것인지 그 실제 대표님 채널 자체는 어, 아직 그렇게 활성화가 돼 있지 않아요. 예, 그래서 어, 상단 커버 그리고 정보 쪽 이제 정리하면 되죠. 그리고 그 전체 링크, 링크를 정리한 부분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동영상은 좀 있는데 동영상하고 재생 목록 쪽에 좀 정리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하시는 일하고 연결성 부분을 좀 더 부각시키는 그런 정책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블로그 쪽은 좀 운영을 해 오셨는데, 근데 최근 글을 보면은요, 최근 글이 작년 말 정도로 해서 끊겨 있어요. 예, 그래서 어, 글들을 간간이라도 좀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는데, 새 글을 많이 쓰려고 하시는 것보다 어, 요즘 시작된 그 네이버 모먼트 있잖아요. 그걸 활용해 가지고 어, 새로 시도하는 겸 영상과의 연결성 이런 거 고려하면서 운영을 해 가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보면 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어, 모바일 쪽 메뉴 공지 메뉴하고 랜딩 페이지, 그 다음에 허브 링크 필요하고 모먼트는 이야기 드렸고 대표 글 세팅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멤버 간 커뮤니케이션 부분하고 그 다음에 온오프 연동을 위한 전략이 필요합니다.